안녕하세요. Rhino Teacher입니다. 아주 늦은 새벽 시간입니다. 제가 뭐 좀 하고 있는데 카페에 질문이 올라오더라고요. 이거는 어떻게 만들어요? 라고 올라왔고요. 이렇게 만드신 것 같은데 이미 다 만드셨어요. 제가 마무리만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이렇게 뭔가 만들려고 생각을 많이 하시고 고민하시고 그랬던 것들이 나중에 많은 도움이 되니까 꼭 먼저 이렇게 많이 도전해 보시길 바랍니다. 고민도 많이 해보시면 나중에 그게 다 피가 되고 살이 됩니다. 자, 일단은 지금 접근하신 방법 그대로 저도 똑같이 한번 접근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은 선 하나 그리죠. 직선, 사이즈는 따로 표시된 거 없으니까 직선 하나 그려주겠습니다. 수평선 하나 그려주시고요. 그 다음 원형 배열 하신 것 같아요. 원형 배열 0 엔터 6개 360도 엔터 엔터 됐죠? 자, 그 다음 이 녀석을 F10으로 점을 켜고 얘를 살짝 들어주겠습니다. 이렇게 본인이 원하는 높이만큼 들면 되겠죠? 근데 이제 여기서 원하는 높이가 뭘까요? 질문자가 원하는 높이는 이 사진과 같겠죠. 대략 쟤랑 비슷하게 될 때까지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왠지 어디까지인지 잘 모르겠다 싶으시면 사실 갖다 대보죠. Shift 누르고 늘려봅시다. 그냥 뭐 비슷한 크게 될 때까지. 이 정도면 될 것 같네요. 그 다음 쓱 갖다 대봅니다. 비슷하죠? 아직 녹슬지 않았어요. 자, 이렇게 했으면 됐습니다. 여기서 제 질문하신 분이 면을 만들었어요. 그죠? 저는 로프트로 만들겠습니다. 뭐 여러 가지 다 되겠죠. 얘도 되고, 그죠? 얘도 되고, 그 다음 뭐 제가 했던 로프트도 되고요. 네, 아무거나 만드세요. 이걸로 할까요? 그냥 이걸로 하죠.
자, 근데 그 도구마다 장단점은 있습니다. 요거 같은 경우에는 여기는 여기를 찍고 그 다음에 이 옆엔 여기를 찍어도 엔터 치면 잘 만들어져요. 근데 이제 로프트는 좀 성질이 다릅니다. 다른 성격을 가지고 있어요. 같은 부분을 찍어줘야 돼요. 이렇게 이쪽 커브 끝부분을 찍었으면 이쪽 커브도 끝부분. 근데 만약에 여기는 여기를 찍고 여기는 여기를 찍으면 로프트는 꼬입니다. 뭐 이상하죠? 꼬인 거예요, 면이. 그래서 로프트를 쓸 때는 주의를 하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만만한 게 얘니까 얘로 하죠. 근데 사실 이거 하나만 만드시면 됐어요. 이걸 원형 배열하겠습니다. 0 엔터. 개수 6개 확인하고 360도도 이 위에 확인하시고 엔터 엔터 됐죠? 끝났습니다. 됐어요. 여기 뭐 이제 커브들은 필요가 없어요. 지우겠습니다. 뭐 F10으로 점켜도 잘 돼요. 일단은 커브 지우고 싶으니까 여기서 Select Curve 하셔가지고 지웁니다. 여기 있는 surface들 점켜도 꼭지점마다 점이 있기 때문에 수정이 가능해요. 그래서 자, 이거를 일단은 복사 하나 하죠. 미러 하겠습니다. 먼저 조인 할까요? 조인. 그럼 이제 네, 하나가 됐죠. 바닥에 구멍이 뻥 뚫린 육각뿔이 완성이 되었습니다. 저 어디까지 내려가야 돼? 모르겠고 일단 이거 미러 하겠습니다. 자, 미러. 뭐 아무데나 그을게요. 아무데나 꽁 shift 왼쪽 클릭 됐죠? 그 다음에 얘를 적당하게 수직이동. 네, 이 정도로 할까요? 됐어요. 자, 이제 뭐 얘는 절로 치우고요. 여기가 비어있죠? 비어있습니다. 비어있는 건 돌출하죠. 돌출? 그냥 이것도 합시다. 이거 해서 꽁 찍고 꽁 찍고 엔터. 이거 뭐 할 것 같아요? 원형 배열합니다. 0 엔터 6개 360도 엔터 엔터. 됐죠? 다 선택하고 다 선택하고 조인 하시면 완성이 되겠습니다. 뭐 다른 방법도 많긴 한데 지금은 굳이 그걸 할 필요는 없는 것 같고요.
아이 많죠. 다른 방법이야 뭐. 그래서 기본 도구 꼭 다 제가 만들어 놓은 기초 영상 다 보시면 많은 도움이 될 거라 생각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도구를 쓰든 지금은 이런 방법으로 접근을 하셨으니까 저도 이런 방법으로 설명을 드린 겁니다. 다른 방법도 한번 고민을 해보시고요. 근데 이제 여기를 만든 걸 보면 글쎄요, 제가 봤을 땐 요거는 아마도 이 면을 구성할 때 다른 방법으로 접근하지 않으셨나. 잠시만요. 컨트롤 C에서 컨트롤 Z를 신나게 한 다음에 컨트롤 V 하겠습니다. 옆으로 좀 치우고요. 아마 저거 만들 때 뭐로 만들었을까? 이거? 선을 또 여기 그렸을까? 요렇게? 요렇게 해서 요걸로 했나? 그런 것 같죠. 여기 isocurve 형태가 아닌데, 이거 아닌데, 뭘까? 저 뭐 어떻게 하면 저게 저렇게 나왔었는데 기억이 안 나네요. 아, 뭐였지? 아, 이거다, 이거. 이거. 네. 요렇게 만들지 않으셨나? 똑같죠? Isocurve 형태가 똑같습니다. 네. 잘하셨어요. 이쪽이 이 삼각형이 평평하니까 당연히 명령어가 되겠죠. 잘하셨습니다. 대신 이제 여기까지만 설명하고 영상을 마무리할 건데, 제가 했던 거는 얘 아니면 얘였죠. 그걸 쓴 이유는 뭐냐면 저렇게 삼각형이 만들어졌습니다. 그죠? 이렇게 선이 세 개가 있어도 똑같아요. 이렇게 해서 자, 네, 뭐 어떻게 하든 상관이 없어요. 뭐가 상관이 없냐면 제가 지금 말씀드린 얘로 또는 로프트로 만들게 되면, 로프트도 할게요. 로프트. 여기서 느슨하기로 하죠. 네. 자, 이 세 가지 얘네들은 다 꼭지점에 점이 있습니다. 그죠? 그래서 얘를 편집을 할 수가 있다는 얘기죠. 원형 웰 한 다음에 편집이 돼요. 오케이, 좋았어. 자, 그러면 얘네를 제외한 아까 전에 이거, 요거는 어떤 특징이 있느냐? 자, 이 녀석은 꼭 사각형을 자른 듯한 형태의 포인트가 켜지기 때문에 이 녀석의 편집이 자유롭지 못합니다. 그죠? 이상하게 편집이 돼요. 그 점 잊지 않으셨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아, 이거 잘못했네가 아니라 잘하셨다니까요.
왜? 아, 이것만 만들면 됐지. 이렇게 만드나 뭐 이렇게 만드나 뭔 상관이에요. 잘하셨어요. 네. 단지 이 녀석들과 이 녀석은 이런 특징을 가지고 있으니, 이런 성격을 가지고 있으니 요런 게 필요할 땐 이걸 쓰는 거고, 요런 게 필요할 땐 요런 걸 쓰는 겁니다. 잘하셨어요. 빈말로 하는 게 절대 아닙니다. 이렇게 고민하고 이렇게 면을 구성하셨다는 것 자체가 이미 절반은 넘어서신 겁니다. 저는 거기서 살짝 마무리만 했을 뿐이에요. 그냥 요거 한 거죠. 요거. 그 뭐니, 응? 원형별만 한 겁니다. 지금 저한테 질문하신 분이 한 방법으로 한다고 쳐봅시다. 그렇게 해보자고요. 정답은 달려 없어요. 그냥 뭐랄까, 완성만 하면 되지. 출력만 잘 되면 되죠. 됐잖아요. 그죠? 그 다음에 이제 아까 전처럼 똑같이 합니다. 아, 원형별을 또 썼군요. 원형별이 없더라도 여기 또 선 그리고, 그 다음 여기도 또 선 그리고, 제가 선을 따로따로 긋고 있어요. 원형별을 모른다고 가정을 합시다. 자, 이렇게 하나하나 또 면을 만드는 거예요. 아까 전에 똑같이 선택하고 선택하고, 여선 커브 또는 가장자리 선택하고 엔터. 가장자리 선택해도 상관이 없어요. 어차피 그 커브를 가지고 만든 삼각형의 가장자리이기 때문에. 자, 이렇게 돼 있다고 해도 점키면 사각형처럼 나오는 겁니다. 속으시면 안 돼요. 자, 뭐 어떻게 하든 뭐 이렇게 됩니다. 뭐 하는 김에 끝까지 합시다. 아이고. 뭐 저는 왜 명령을 안 눌러도 다시 명령이 되죠? 라고 물어보실 수도 있는데, 엔터 또는 스페이스바 또는 진짜 엔터, 엔터 스페이스바 마우스 오른쪽 버튼은 똑같이 다 엔터인데 그전 명령이 반복이 됩니다. 그래서 저는 이제 오른쪽 클릭을 하고 있는 거죠, 지금. 자, 됐어요. 그 다음 조인. 그 다음 또 미러를 하겠죠. 자, 만약에 뭐 미러를 모른다고 칩시다. 그럼 이제 Alt 키를 꾹 누른 상태에서 여기 gumball 삼각형을 들어가면 수직 이동이 되면서 복사가 됩니다. 그 다음 돌려줄 거잖아요. 이렇게 돌리면서 Shift.
하면 90도로 돌아요. Shift 누르고 돌리면 안 될걸요? 돌리다가 Shift 하면 90도 또는 설정된 값으로 딱딱딱 끊길 겁니다. 적당히 만들어 주시고 됐죠? 자, 여기서 또 어떻게 해요? 와, 나는 로프트를 모른다 또는 이것도 모른다 라는 가정으로 이 명령만 알고 있다. 선을 구성하고 요거 이름 뭡니까? 평면, 발음이 안 돼요. 지금 저도 새벽이라서. 평면형, 하기사 새벽이 아니어도 발음이 잘 안 되지. 아유, 정말 한국말도 힘들어. 평면형 커브를 사용한 surface이기 때문에 어떤 커브든 평면형 커브면 다 됩니다. 자, 그러면 와, 여기서 커브는 2개, 그리고 여기는 3개 밖에 없는데 여기 또 그려야 되냐? 그건 아닙니다. 가장자리도 커브처럼 사용할 수가 있어요. 자, 이렇게 해서 여기도 하나, 둘, 셋, 여기는 가장자리 엔터 하시면 그려졌죠? 자, 지금은 우리가 같이 하면서 원형 배열을 했기 때문에 이것도 그냥 원형 배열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 perspective에서 해도 되겠지만 선택은 여기서 하시고 작업은 top view에서 하겠습니다. 0 엔터에서 6개 됐습니다. 됐죠? 그 다음 조인 됐습니다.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이렇게 만들어서 잘 쓰셨으면 좋겠네요. 이걸 어디다 쓰는 건지 궁금합니다. 이걸 만들어서 어떤 걸 만드는지 만약에 저한테 가르쳐 줄 수 있다면 가르쳐 주셨으면 좋겠습니다. 새벽까지 공부하시느라 수고하셨고요. 정말 공부를 했는지 뭘 했는지는 <laughs> 저도 잘 모르겠지만 뭐라고 올라와 있었지? 잠시만요. 네, 뭐 보석 모형 만들기라고 하셨고요. 네, 여기저기 다 찾아봐도 방법이 없다 라고 하셨군요. 아시죠? 구독과 좋아요. 내 총 어디 갔어? 알림 설정은 사랑입니다. 영상마다 좋아요를 눌러주시면 정말 행복할 것 같아요. 그러면 이 영상 마무리 짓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시간에도 좋은 질문, 다음 시간이 아니구나. 다음에도 좋은 질문 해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 그럼 다음 시간에 다시 뵙도록 하죠.